네, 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예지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요, 기아의 그랜드카니발 GLX 기본형 모델이에요. 자, 이 차량은요, 연식 2009년 그리고 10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7만 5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자, 정말 중요한 우리 가격은 480만 원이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완전 무사고 차량, 연식은 2009년도 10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니까 아마 2010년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주행거리는 보니까 1년에 한 17,000km 정도 탔던 차량인 것 같아요. 자, 우리 카니발 하면은 아무래도 확실히 이제 대형 RV 이런 차량이니까 11인승으로 안에 실내 공간 넉넉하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함께 탑승하시고 가실 때 좋을 차량인 것 같아요. 이 차량 제가 좀 전에 이제 확인해 봤을 때 앞에 크게 이렇게 보이는 그런 건 없고요. 여기 옆에만 살짝 터치감은 있습니다. 어디 이런데 옆에 기둥 같은 거 지나가다 다닐 때 살짝 여기 터치감 보이고, 휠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, 따로 이제 여기가 살짝 튀어나온 경우에는 우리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 들어갈 때 좀 깎이는 경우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타이어 자체가 요 정도는 한 50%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 보여요. 네. 그리고 이 차량은 GLX 기본형이라서 오토 슬라이딩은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수동으로 개폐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안쪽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이런 대형 RV 차량은 썬루프가 없으면 좀 답답하더라고요. 자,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, 이렇게 안쪽에 11인승 의자 접었다 폈다 하셔가지고 공간 넓게 혹은 좁게 다 사용하시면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접으셔가지고 짐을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도 한번 볼게요. 우리 오른쪽 휠 타이어 쪽에도 딱히 이런 사용감 같은 건 많이 보이지 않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깨끗하게 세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도 보니까 문콕 같은 거 별로 안 보입니다. 깨끗해요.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 왼쪽의 모습도 한번 보여주시고 시트랑 이런 거 사용감 같은 것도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릴게요. 10년 된 차량치고 이 정도면은 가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육안으로 보기에 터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. 네. 또 조수석도 한 번 더 확인 도와드릴게요. 네.
이제 조수석에 앉는 부분은 살짝 사용감이 이제 조금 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저는 시동을 켜가지고 이제 디젤 차량의 엔진 어떤지 또 보여드리고 썬루프도 개방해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지금 보니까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네요. 자, 차키는 이렇게 지금 열쇠를 꽂아가지고 시동 거는 차량 타입으로 되어 있고, 힘이 좋네요. <laughs> 뭔가 왕 걸리는 이 느낌? 자, 이렇고 지금 보니까 네. 여기 옆에 보니까 무슨 스노우 체인 같은 이런 버튼 같은 것들도 들어가 있고요. 옆에 뭐 미러 같은 경우는 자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10년 정도 된 차량이다 보니까 탔을 때 막 이런 냄새 같은 게 혹시 많이 날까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그냥 뭐 방향제 하나 사다 놓으면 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. 정말 이제 제가 가끔 이렇게 차량을 보면서 보다 보면은 뭐 약간 이런 쿰쿰한 냄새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거 썬루프 보여드려야지. 썬루프 위로 완전히 요건가? 처음에 제가 열려있던 거 닫아가지고, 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닫으실 때는 앞에 버튼 누르시고, 요거는 완전 자동까지는 아니네요. 또 그냥 틸팅만 하시려면 가운데 버튼 누르셔서 단순하게 공기 흐름 같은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닫고 저는 밖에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. 네, 지금 보신 차량은 기아의 그랜드카니발 GLX 기본형 모델입니다. 가격은 480만 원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차량 구매 원하신다면 언제나 믿차, 믿고 사는 중고차에서 구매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카스타일러 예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